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은 만약의 전쟁사죠.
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만약의 전쟁사입니다. 이번 만약의 시리즈, 과연 어떤 전쟁사를 들고 나오셨을까요?
일단 시대가 언제예요?
임진왜란 때입니다.
뭐,
임진왜란.
왜냐하면 임진왜란 때는 아무리 봐도 이제 뭐 제가 긍정주의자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안타깝죠. 이게 뭐 조금만 준비를 잘했거나 여러 가지 대비가 돼 있었다면 적어도 이렇게 많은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물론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역사에 만약은 없죠.
음,
하지만 가상의 영역이라든지 뭐 그런 식의 뭐 대체 역사 장르가 왜 생겨났겠어요.
음,
그런 아쉬움을 이제 털어내기 위해서여서 그런 식으로 한번 좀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이 경상 우수사였다면.
원래는 전라 좌수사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일본군의 침략 루트가 부산진성, 그다음에 거기서 정발장군이 이끌었던 조선군 격파하고
네네.
3,000명.
동래성에 가서 송상현이 이끄는 조선군 다시 격파한 이후에 이제 쭉 올라가서 신립장군의, 탄금대에서 신립장군의 조선군을 격파하고 한양에 입성한 다음에 한 40일 걸렸죠.
탄금대. 예.
그 다음에 다시 평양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조명연합군의 반격에 쭈루루룩 밀려나서 다시 해안가로 밀려갔다가 이제 협상을 한 해 만에 이랬다가 정유년에 다시 조선수군이 7,000명에서 괴멸된 틈을 타서 밀고 올라갔던 게 이제 정유재란이었고,
음,
예.
이제 충청도 직산에서 이제 명나라군과 교전에서 패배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명량에서 수군의 주력 부대가 말도 안 되는 교전비 끝에 탈탈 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소강 상태로 빠졌다가 그 다음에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모든 사람들이 죽기를 바랬던 그 사람이 죽고 나서 전쟁이 끝나게 됐거든요. 이 상황에서 조선이 겪었던 물적 인명피해는 어마어마했고요.
이야.
그다음에 다른 나라, 그러니까 일본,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7년 동안 훅 지나간,
예.
네.
이야, 아주.
일본 같은 경우는 막부가 교체가 됐고요. 막부가 이제 토요토미 히데요시, 뭐 막부는 아니었지만 이 권력가가 사라지고, 그다음에 이제 울지 않는 새는 울 때까지 기다린다라고 했던 그 토쿠가와 막부가 이제 생겨났던 거죠. 이제 명나라 같은 경우도 그 여파로 인해서 청나라 교체가 됐고, 조선만 멀쩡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이때 차라리 국가가 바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좀 토로하고 있고,
예.
사실 이 임진왜란, 정유재란까지 포함한 이 전란을 가지고 여러 이야기가 나오지만 또 하나가 조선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기준도 되는,
네, 맞습니다.
아, 맞죠.
그렇게 되죠.
제가 이거 실록을 봐서 알고 있는데 조선 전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이랑 좀 다르게 굉장히 역동적이고 자신감이 넘쳤던 국가였다면 임진왜란 이후에는 뭔가 그냥 쉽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정신승리에 빠져버린 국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 빼앗기고 그냥 집 한 채 족보 하나 남아있어서 이것만 떠받들고 이제 야, 니들이 아무리 우리보다 잘 먹고 잘 살지만 봐봐, 우린 족보가 있어.
막 이렇게 약간 정신 승리하는 그런 느낌이 좀 없진 않거든요.
아.
그리고 성장 동력이나 변화할 수 있는 어떤 동력이 몽땅 사라져 버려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 이후에 한 200년 동안은 그냥 버티다가 그 외부의 변화가 확 바뀌게 되니까 그 일본이 다시 쳐들어오게 됐을 때 진짜 임진왜란의 임자도 못할 만큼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임진왜란 때 우리가 조금 더 능동적으로 싸워서 피해를 좀 덜 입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음. 예.
그렇죠.
생각을 해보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순신 장군이 이제 임진왜란 그 발발 시기에 경상 우수사였다면 입니다.
예.
그 당시에 조선 수군의 방어 체계를 먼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당연히 남부지방에 모여 있었고요. 왜냐하면 수군의 적은 당연히 왜군이었죠. 그리고 왜군이 이제 쓰시마를 통해서 넘어오니까 특히 주력 부대는 경상도 해안가에 있었어요.
예. 부산에 계속 이제 약탈하니까.
그렇죠. 부산 일대 그리고 그 옆에 전라도 지역에. 그래서 주력 수군은 뭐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이렇게 있었지만 첫 번째는 경상도였고요. 두 번째가 전라도였고 세 번째가 충청도였습니다.
아, 그러면은 경상 우수영이 가장 컸네요.
가장 컸고요. 여기 배속된 판옥선만 뭐 한 75척 이상? 네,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이순신 장군이 있었던 전라 좌수영의 판옥선이 첫 출천할 때 24척인가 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이억기 장군이 25척 갖고 있었고.
그러니까 두 군데를 다 합쳐도 사실 경상 우수영의 판옥선보다 숫자가 적었죠. 그만큼 주력 부대였는데
음.
예하에 있는 주둔지 숫자만 봐도 확연히 드러나요.
그렇죠. 네.
예.
음.
그래서 그런데 이제 전쟁 초기에 그 수백 척의 왜군 선단을 보고 경상 우수사였던 원균은 도망쳤고 경상 좌수사도 도망쳤고, 네, 그리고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도망친 이후에 판옥선을 전부 자침시켜버려요.
예.
제가 얘기했던 75척, 100척 이 정도를 전부 다 하고 자기 휘하에 4척, 5척 정도 남아 있어서
그러니까 원균 X새끼 얘기하는 거죠.
네, 나중에 이제 그 삼도 연합수군이 결성됐을 때 원래 가장 규모가 컸던 경상도 수군은 한 5척, 10척이 넘은 적이 없었고요. 낙동강 어구에 숨어있다 합류해서.
아니 그 불면의 이순신 보니까 4척 갖고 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일단 처음에 좀 재밌었던 게 원래 원균이 전라 좌수사로 먼저 발령이 나요.
예.
1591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오해하는 게 대비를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돼 있지만 그건 아니었었고요. 그 보고를 받고 나서 선조가 그래도 대비를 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원균, 니탄계 난에서 이제 활약했던 장군들을 남쪽으로 내려보내요.
북쪽에 있었다가.
네, 북쪽에 있다가 남쪽으로 내려보내고 성을 쌓고 다시 뭐 이렇게 왜
있는 성도 굉장히 견고하게 다시 한번 공사를 하고.
그렇죠. 다시 했죠. 근데 문제는 당시 조선 사람들이 생각했던 일본군의 공격 규모랑 임진왜란때 쳐들어왔던 규모랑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났던 거였었거든요. 전쟁의 양상 자체가 달랐는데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예, 근데 경상 우수사로 사실 이순신 장군이 먼저 왔었다면 전라 우수사로 갔을 때 6단계를 승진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흔히 얘기하죠. 중대장이었던 어느 날 갑자기 별을 단 거예요. 그 중대장이 막 1차로 진급했던 중대장이 아니라 엄청 꼬장꼬장한 성격이었거든요.
어. 예.
이순신이 그래서 승진이 굉장히 느렸죠.
예. 그렇죠.
예.
사람들이 됐다 능력은 있었지만 내 밑에 있으면 왠지 기분 나빠. 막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
예.
할 말 다 하고 이 동원의 나무가 네 나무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예, 당시에 <laughs> 조선시대의 어떤 흐름에 따르면 그냥 나무 잘라가도 돼요.
심지어 나이도 많아. 예.
그냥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기준으로 뇌물이라고 될 정도의 선물들을 주고받은 게 일상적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하지 마 했던 이순신 장군이 오히려 좀 특이했던 인물이죠. 원리 원칙주의적인 인물이었으니까 사실 당사자는 아마 정읍현감으로 발령났을 때 되게 기뻤을 거예요.
배려.
왜냐하면 뭐 승진길은 이미 막혔고 윗사람한테 대들고 찍히고 이래서 그러니까 정읍현감 정도 해서 자기 형들이 일찍 요절했거든요. 그러니까 형들 가족들 데려와서 이 정도로 해서 몇 년 동안 한숨 돌리면 되겠다라는 생각 정도 했었겠죠.
예.
그런데 첩지가 계속 내려와 갖고 전라 좌수영으로 가게 됐죠. 그러고 나서 자기보다 심지어 과거에 먼저 합격한 선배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을 다 쪼고 아우르고 이래서 전투 준비 태세를 어마어마하게 갖춥니다. 사람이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저보다 5살 어린애가 와요. 제 상관으로. 나이 어리고 낙하산 내려온 윗사람한테 대들지 못하는 길은 있죠. 윗사람이 나보다 먼저 출근해.
능력이 훨씬 좋아 막. 아.
먼저 출근해서 막 보고서 적고 있고 그다음에 보고서 가져가면 나보다 이 보고서에 대해서 더 빠삭해. 그리고 회식할 때 나보다 술도 더 많이 처먹어. 그리고 다음날 일찍 와서 일하고 있어. 이러면 속은 부글부글 거려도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키는 대로 하니까 진급이 돼. 예, 그리고 이 사람이 막 다 하면 야 그래 이건 다 내 공이야가 아니라 그래 정대리 수고했어.
깨갱이네요, 깨갱. 야.
뭐 이번에 보고서 할 때 PPT 자네가 하게.
어.
뭐 이런 식으로 다 쪼개주는.
PPT 잘해요?
PPT <laughs> 뭐 그런
<laughs>
잘했을 거야.
식으로 뭐 그렇게 되면 일단 저한테 맡겨지면 제가 못해도 열심히 하죠.
<laughs>
네.
예, 그런 식으로 짧은 시간 안에 부하들을 완전히 휘어잡습니다. 근데 물론 그 한번 이렇게 파직됐다가 다시 경상 우수사로 이제 원균이 왔기 때문에 임진왜란 발발 직전에 왔어요. 석 달 전에. 그러니까 그 사실 석 달이면 이순신 장군이라고 해도 준비태세를 갖추기가 좀 부족했지만 그냥 한 번 더 바꿔서 1191년에 경상 우수사로 왔다면 네.
근데 여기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저도 물론 헷갈립니다. 좌우, 좌수사, 우수사 이거를 좀 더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임금이 살고 계신, 예, 거기를 기준으로 그 눈으로 봤을 때 좌우를 보시면 돼요.
아, 네네. 아, 네네. 그쵸. 북쪽에서. 맞습니다.
어.
예.
우리 지금 지도 보면 네네.
우리 지도상의 좌우를 보면 반대인 거고.
그리고 왜냐하면 임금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다보기 때문에 그 임금의 눈으로 봐서
예.
그렇죠.
예.
좌도 우도 이렇게 나눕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아, 네네네.
예.
이번에 우리 만약의 전쟁사에 그리는데 중요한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보면 이제 우도랑 좌도 헷갈리니까
네.
지역으로 따지면 어디가 있을까요?
지역으로 따지면 이제 부산 기준으로 이제 그 남해에 가깝습니다.
음.
창원, 뭐 마산, 뭐 이쪽으로 가서 이쪽이 이제 사실 물동량도 많았고 조운선도 많이 다니는 지역이라 나중에 왜구들이 고려 때 쳐들어왔을 때도 여길 그렇게 많이 노렸거든요.
뭐
네, 네, 네.
거기가 경상 우수영.
그러니까 맞습니다.
통영 거제 여기가 뭐 주력인 거죠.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이 지역이 얼마나 중요했냐면 나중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삼도 수군을 통째로 한 군데로 모아요. 원래 조선이란 나라가 군대를 이렇게 통합하지 않거든요. 쿠데타나 이런 이유 때문에. 근데 수군은 임진왜란 겪어보니까 이 통합 운용을 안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나중에 삼도수군 통제사를 만드는데 이때 사령부가 있던 건물이 바로 통영, 이 경상 우수영에 있던 지역이었어요.
그렇죠.
예.
그 지역이었는데 1년 전에 왔다면 사실 이순신 장군 물 만난 고기였죠. 24척만 가지고도 이렇게 전투 준비를 잘 갖췄다면 그 한 4배 정도 되는 판옥선이 자기 손에 있었다면 아유, 어마어마했죠.
예. 75척.
그리고 이제 물자나 인원을 더 많이 쓸 수 있다는 뜻이었잖아요.
예.
거북선도 더 빨리 많이 만들었을 수 있고 병력 징발도 더 해서 임진왜란 자체를 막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뭐 이순신 장군이 있고 없고 상관없으니까. 근데 부산 앞바다에 왜수군 첫 번째 선발대가 약 700척 정도 나타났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정 작가님 말씀하시는 건 경상 우수사로 이순신 장군님이었다면,
네. 이 임진왜란 발발 시기에 딱 있었다면 첫 번째 상륙 부대는 못 막았을 거예요.
예.
너무 숫자가 컸으니까.
700척이니까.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막 이성을 잃을 정도 인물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전력을 보존한 채로 한산도 지역이나 아니면 뭐 동해안 쪽으로 북상해서 이제 전력을 보존하고 있겠죠.
예.
그러다가 제1부대가 지나고 나서는 700척까지는 안 오니까 후속 부대들을 차례차례 끊어 먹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라 좌수사였을 때도 출진해서 어떻게 되냐면 해안선을 딱 정탐을 풀어서 다 찾아다니면서 일본군을 다 때려 부쉈거든요.
어. 예.
해안선에 있던 그런 식으로 반대 지역에서 내려왔겠죠. 아니면 부산 지역에 좀 더 가까운 쪽에.
음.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전성기 때도 사실 부산 지역은 딱 한 번밖에 공격을 못했어요. 너무 멀리 있어서.
그죠. 예.
예, 근데 그 근처에서 진입 있고 더 많은 판옥선이 있었다면 일본군 진입 초기부터 주력 부대들을 차례차례 깎아 먹었을 거예요.
그럼 부산이 일본에 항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될 수도 있었겠네요?
네. 좀 더 아니면은 부산항이 맨날 와서 조선수군을 포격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니까 헤르손의 그 비행장처럼.
예.
네.
저는 조금 더 그거보다 적극적으로 보는데 이순신 장군님의 역사 이런 서적을 갖다가 다 읽어봐도 이분은 정말 완벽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그래서 제가 이순신 장군님 자를 항상 붙이는 이유도 있는데 이렇게 이순신 장군님 입장에서 경상 우수사였다면 사실 그 이전부터 계획을 하지 않았을까, 전쟁 계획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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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는 그랬을지언정 하고 나가셨잖아요.
네.
저는 이제 저 의견은 아예 얘들이 쳐들어오는 걸 다 알고 있었고 그렇게 철저하게 대비를 하지 않고서는 전쟁에 나가시는 분이 분명 아니었기 때문에
초반부터 러쉬를 했을 거다. 네. 네.
이기는 싸움만 하셨잖아요.
그렇죠.
모든 전쟁을 다 이기셨기 때문에 모든 전투를 다 이기셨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저는 사실 700척 선발대가 왔어도 중간에 많은 피해를 줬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다이묘급 장수들도 전사하거나 아니면 이제 죽이거나 아니면 뭐 생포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쵸?
네네.
그러면서 저는 이제 사실 부산진 전투가 가장 먼저였잖아요.
네.
임진왜란 시작하고 나서 무혈입성을 하지 못해서 정발 장군 같은 경우나 송상현 장군 동래진에
네.
부사였죠. 송상현 부사. 네.
송상현 부사 같은 경우는 사실 싸울 의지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네.
나머지 뒤에서 다 도망가고 흩어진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전투할 수 있는 조선 육군을 굉장히 그래도 그 사이에 좀 모았을 것 같아요. 3,000명이 아니라 좀 모으고 모으고 주변에서 모아서 규모가 좀 더 커지지 않았을까.
당연합니다. 그게 이순신 장군님의 그런 전기를 보면 사전에 그런 전쟁 준비를 하신 게 굉장히 드러나기 때문에 이 부분도 <clears throat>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초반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병력 동원 체계는 굉장히 잘 동원됐어요. 그래서 대구 감영에 사실 병력들이 모였거든요. 지휘관이 안 와서 그냥 흩어져 버린 적도 있었고, 지휘관이 신립장군 같은 경우는 그 부대를 이틀 전에 만났어요. 탄금대에서 같이 싸웠던 이제 부대는.
탄금대에서.
그러니까 조선 육군한테 많은 시간을 벌어다 줬겠죠.
음.
대비할 수 있는 시간. 그 다음에 우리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순회라고 불렀어요. 당시 일본군이 협력했던, 뭐 의병만 다 일어났던 건 아니고 처음에 그 일본이 쳐들어와서 막 죽인 게 아니라 백성들은 논외잖아요.
기억나요. 예.
자기네들끼리 싸웠지 백성들은 그냥 세금 내는 존재들이라 포고령을 뭐로 했냐면 저항하지 않으면 죽이지 않겠다. 그 다음에 양반을 혁파하겠다. 양반 계급을. 그 다음에 농사 짓고 잘 버티다가 명령이 내려오면 우리한테 식량을 갖다 줘라.
음.
왜냐하면 다 명나라 쳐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포용 정책을 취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한양 같은 경우는 일본 승려의 기록을 보면 주막집 주인이 일본 이름 지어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창씨 개명 먼저 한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기회주의자들이 많았는데
음.
알아서 키웠네.
이게 파탄이 난 게 뭐냐면 식량을 뺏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수군이 막기 시작하니까 식량이 안 오니까 가면을 벗어버리고 야 내놔 하고 식량 가져가고 징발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니네, 포고령 뻥이네 라고 하면서 이제 의병이 그때부터 훨씬 더 이제
예.
음.
활발하게 일어났던 거라 결국은 발목도
어차피 이래 죽나 저래 죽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왜군의 보급로가 훨씬 더 빨리 끊어졌을 가능성이 높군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륙 자체를 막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보급로를 훨씬 더 일찍 말라붙게 만들었었고요.
예. 예.
그럼 뭐 한양은 모르겠지만 평양까지 올라가는 게 가능했나? 라는 생각을 좀 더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공세 종말점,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부르는 공세 종말점이 일본 임진왜란으로 치면 일본군의 공세 종말점은 그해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생각이 나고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일찍 진격하지 못하고 일본군의 피해가 좀 더 많아졌다면 이제 조선군이 좀 더 능동적으로 지상전을 전개했을 거고 명나라의 지원도 좀 더 많았겠죠.
저는 좀 조금 다른데 부산성과 동래성에서의 전투를 보면 이들이 상륙을 했기 때문에 거의 피해 없이 상륙을 했기 때문에 이룰 수 있는 승리였지.
그렇죠. 네. 네.
물론 우리의 의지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랬는데 이순신 장군님의 미리 알아본 계획이랄까 이런 해전에서 상당 부분 방어를 하셨다면 상륙군의 전력은 아주 급감했을 거고 이러다 보면 저는 단연코 저는 얘기하는데 부산을 함락을 못했을 것 같아요.
네. 부산에서 네. 못 벗어났을 거다. 네. 뭐 저도 어떻게까지 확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그 상황에서 최악의 결과, 네, 그 다음에 이제 얘기했던 건데 한 명이 역사를 바꾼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이었었고요.
예. 이게 이제 예.
전 좀 아깝죠. 왜냐하면 이제 어쨌든 물망에 경상 우수사를 보낼까 전라 좌수사를 보낼까 전라 우수사를 보낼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선조가 뭐 어떻게 얘기했던 간에 1591년 시점에는 주변 대신들이 어떻게 봤든지 간에 이순신 장군을 이제 중요한 인물로 낙점을 짓고 이제 고속 승진을 통해서 이제 자료를 내보냈거든요.
그쵸.
근데 그 옆에 원균이 있어서 항상 문제였지. 근데 또 하나 있어요. 만약에 그 이순신 장군이 경상 우수였다면 원균은 전라 좌수사나 우수였겠죠.
예.
그러면 원균이 죄송합니다, 깝치지 못했을 거예요.
음.
예, 왜냐하면 전공 차이가 워낙 많이 날 테니까.
아. 그러니까.
예, 그 원균이 왜 그랬냐면, 아니 내가 훨씬 정력이 많았던 경상 우수사인데 이 전라도에서 온 애가 막 하고, 또 하나 문제가 뭐였냐면 임진왜란 초반에 터졌을 때 이순신 장군 출동 태세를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첫 출동이 한 20일 정도 늦었어요.
예.
그거는 경계를 넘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뭐 임금한테 보고하고 그 사이였었거든요. 만약 경상 우수영이었다면 자기 작전구역이었기 때문에 뭐 임금의 명령을 받아서 뭐 움직일 필요는 없죠.
그쵸.
그런 것까지 감안하게 되면 어쩌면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겠지만 부산성 앞에서 죽은 채로 떠내려오지 않았을까, 뭐 이랬을 수도 있고, 고니시 유키나가와 가토 기요마사 1, 2군이 임진왜란 내내 주력 부대였어요.
아, 일본군이?
평양까지 올라갔던 부대였고 함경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이 부대가 상륙도 하기 전에 상당수의 피해를 입었다면 일본군의
그쵸. 쫙 밀고 올라갔으니까.
음.
공세 종말점은 아예 바다에서 끝났을 수도 있고, 근데 원균과의 갈등이 없었다면 뭐 명량해전 같은 게 뭐 굉장히 대단한 일이지만 그런 것도 없었겠죠. 내내.
오히려 좀 더 쉬워졌다.
왜냐하면 명량해전 이후에 이순신 장군이 조선수군을 재건하려고 노력 엄청 많이 했지만 사실 전성기 때에 조선수군에 미치지 못했어요.
예.
왜냐하면 인명피해랑 물자가 워낙 많이 소모가 됐으니까.
그쵸.
그래서 뭐 한산도까지 진출도 못했었고, 그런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부산 지역의 근거지를 강력하게 갖추고 왜군을 지속적으로 견제했다면 전쟁은 그해 겨울도 안 넘겼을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러니까 계속 부산이나 아니면 경상도 쪽에 묶어놨을 것 같아요.
음.
조선 육군을 밀어낸다고 하더라도 보급선에 문제가 생기면 사실은 이제 위로 올라갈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삥 돌아가면 되지 않겠냐라는 식으로 얘기는 하지만 외해를 지나간다는 건 불가능해요.
예.
말이 700척이지 굉장히 작은 배들이 많았죠, 그게 또.
명량해전 때도 사실 사람들이 그랬어요. 지금 진도 돌아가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물리적으로 노를 저어서 진도를 삥 돌아간다는 건 불가능할 뿐더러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외해에서 이렇게 파치는 파도가 어마어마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처럼 몇만 톤의 쇠로 된 배는 모르겠지만 몇십 톤, 몇백 톤 정도의 그 나무배, 특히 이제 삼나무로 만들어서 되게 가볍고 파도에 굉장히 약하다고 전해진 일본 배가 그렇게 외양항해에서 삥 돌아서 뭐 부산을 제외한 다른 지역으로 상륙을 할 수 있을까는 저는 이거는 뭐 가상이고 나발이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상륙을 하면 thank you죠.
음. 음.
오히려 거기서 끝나는 거니까 뭐 그런, 네, 그런 식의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이미 지치니까.
상륙을 하더라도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 임진왜란 정유재란에도 지상에서 전투를 하고 있는 우리 조선군도 관군이건 아니면 의병이건 일본 조총에 처음에는 대응을 못했는데 어떻게 하면 이들을 대응할 수 있는가를 스스로 터득했어요.
네네.
사실은 명나라가 들어와가지고 명나라가 지원을 했고 너무도 명나라의 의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소위 정치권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향후 조선 후기가 정말 헬 조선이 돼 가지만 만약에 정 작가님 말씀대로 이순신 장군님이
네. 조선, 네. 그쪽이 아니라 경상우수사였다면
그쵸, 전라
네.
좌수사가.
좌수사가 아니라 경상 우수사이셨다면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을 것 같아요.
또 하나가 명나라가 이렇게 지원을 해줄 때 명나라도 그러니까 임진왜란 내내 지원을 안 해주고 1년 정도만 끝났다면 여진족에 대해서 좀 더 경계를 했겠죠.
되려.
예, 조선이랑 명나라가 일본 때문에 치고받고 하는 동안 사실 여진족이 성장했던 측면이 없진 않거든요. 누르하치가. 그러니까 이런 감시 체계가 됐다면 누르하치가 그렇게 빨리 성장을 해서 청나라를 중흥할 수 있었을까도 또 하나 의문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만력제는 식량 정도는 <laughs> 지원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한 1년 정도였다면 사실 명나라도 크게 타격이 없었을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가 선조가 의병들을 질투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예.
선조는 보면 사람 보는
아, 그렇네.
음.
눈도 나쁘지 않았고 원균이 좀 섞여 있긴 했지만 이순신이라든지 이런 사람도 보면, 그런데 결정적으로 자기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의병이 한 게 뭐 있어?
예.
다 명나라가 해줬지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질투.
음.
전쟁이 1년 만에 끝나게 되면 선조가 의병들을 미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많이 바뀌었죠.
이순신도 미워할 필요 없죠.
되려 역사에서
이게
네.
좋은 평가로 남을 수도
네.
이순신 장군님이 <laughs> 경상 우수사가
있어요.
우수사, 예.
되면서 26대 중에서 거의 넘버 1, 2를 달리는 선조가 이렇게 또 바뀔 수도 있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부분까지는 <laughs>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럼요. 네. 네.
왜냐면 그때 인재풀들이 워낙 좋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런 문제들까지 생각하게 되면 임진왜란은 그냥 임진년에 끝났을 수도 있고, 그냥 임진왜란이란 표현대로 임진년에 일어난 왜구들의 난 정도로 끝났을 수도 있고,
이게 참, 어,
저는 조선 후기의 조선은 절대 헬조선이 아니었다고 봐요.
그런 생각을 해보죠. 네.
왜냐? 이순신 장군님의 활약으로 그 임란을 조기에 종결시켰다면 그러한 자주국방을 이루었고 그러한 자신감들이 임금은 물론 백성까지도 전부 심어졌고 그러면 발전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사실 능동적으로 발전하는 기본이 자신감이거든요.
예.
음,
외부에 대해서 겁이 많고 막 무서워하면은 모든 문을 닫아 거는데, 그래, 나 기본 체력도 있고 나 똑똑해.
예.
자, 영어 들어와. 뭐 이렇게 영어 배워야 돼? 그래, 영어 배우지 뭐. 유학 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예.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대마도 정벌.
아하.
만약에 그래요.
음,
임진왜란 때 일본군을 잘 막아놨어요. 대마도 정벌 할까요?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임진왜란 끝에도 이순신 장군이 생존하셨다면 저는 대마도를 공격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마도를 거점으로 해서 넘어왔었어요.
주요 전진기지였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대마도를 조선이 점령했다면 일본이 넘어오려면 무조건 대마도를 공격해야 되겠죠. 그러면 대마도를 공격하는 건 조선을 공격한다는 뜻이니까 전투 준비 태세를 좀 일찍 갖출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대마도에 조선 수군의 일부라도 가 있었다면 그 조선 수군을 상대하기 위해서 일본 수군이 다시 와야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일본의 전쟁 외부를 향한 동력이라는 게 막부 체계에선 좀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네 다이묘들을 이렇게 견제를 해야 되는데.
심지어 그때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잡긴 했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맘쯤 죽으면은 분명 또 막부 세력끼리 싸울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본에서 막부를 세우면 외부랑 전쟁할 이유가 없죠.
어찌됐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순신 장군님이 경상 우수사이셨다면은 완전히 바뀌었을 것 같고.
대단한 나비 효과인데.
1년 전에만 갔었어도.
예.
그리고 하나 더 하는 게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제명에 못 산 거거든요. 결국 임진왜란 때 그 많은 병력들이랑 물자를 쏟아놓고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그쵸.
근데 화병이 한 6년 빨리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음.
예, 화병 빨리 와서 일찍 죽으면 첫해 그렇죠.
첫 해 안 된 일이 안 풀리니까.
아무것도 안 된 거.
아.
왜냐하면 토요토미 히데요시 인생에서 처음으로 실패한 거잖아요.
음.
신발 품는 하인에서 시작해서 일본 제1의 관백이 됐는데 바다 건너에 조선에 갔더니 아무것도 못했어.
네.
뭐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죠. 네.
그냥 새끼가 알아 전투하는 거예요, 걔도.
그죠.
참 이게 430년 전에 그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님이 어딜 맡았다는 그 만약에 가정을 두었을 때의 자주국방과 그 변화들을 생각하니까 정말 주마등처럼 막 이렇게 스쳐오면서 조선의 역사를
변화들이. 네.
예.
이어지는 근세 모든 역사가 다 바뀌었을 것 같아요.
그 엄청난 나비 효과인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역사를 바탕으로 이렇게 변했으면 어떻게 변했을까?
예. 그리고 역량을 무시할 수가 없어서.
그게 우리 삶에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뭐 그 다음에 뭐 보시면서 뭐 어떤 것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논의해봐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걸 가끔 주세요.
네네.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좀 계속 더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하고 이순신 장군님은 정말 전기를 읽어봐도 너무도 완벽하게 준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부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해전을 승리로 이끄셔서 결국에는 상륙을 못하던가 상륙을 해도 그리고 그때 굉장히 축차적으로 했잖아요.
네네네. 네. 크게 못 벗어나던가. 그렇죠. 네.
뭐 9차례 이상이었나?
빨리 할 수도 없었고. 네.
하여튼 그렇게 해서 왔을 때 다 격파를 시키셨을 거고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종교를 믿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하늘에서 야, 한민족 좀 불쌍하니까 요때 많이 개입을 못하였고 야, 하나 내려보내주자 했던 게 저는 뭐 강감찬 장군, 을지문덕 장군 그 중에 한 명이 저는 이제 이순신 장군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사람 하나 내려보내주자. 난중일기 보면은 얼마나 철저한 분이신지 맨날 가면 일단 시찰부터 한 다음에 누구 장 때렸다는 얘기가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완벽주의자였는데
네.
근데
실질적으로 그게 필요했던 거고.
그리고 그냥 때리기만 했으면 진작에 문제가 생겼죠. 근데 어쨌든 본인이 앞장서서 모든 거를 솔선수범했고 공과 사를 분명하게 했고 그다음에 형벌도 명확하게 했어요. 그렇게 막 때리고 목 빼고 도망치면 잡아와서 막 했지만 야, 이번에 네가 두 척 부쉈지. 내가 장계 써줄게. 그래서 이순신 장군님이 파외 장계를 올릴 때 항상 누가 두 척, 누가 한 척, 누가 수급을 몇 개 배웠고 원균은 싸그리 제가 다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예, 이순신 장군 휘하 장군들이 상당히 많이 물론 이기는 싸움을 했겠지만 상당히 빨리 진급들을 해요.
그냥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꼬장꼬장하고 짜증나고 이래도 그래도 뭐 밑에 싸움 이기고 챙겨주고 그러니까 약간 츤데레 같잖아요.
챙겨주고 다 챙겨주고.
저 영감님 말은 들으면 일단 승진해.
예.
딱 이거죠.
죽지는 않는다라는 생각들이
네.
우리도 예전에 한번 다뤄봤습니다만 원균을 다시 재평가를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 또 원균의 이제 후예되시는 분들이 또 그런 이야기들도
있으니까.
많이
하시고
네네.
나오죠.
그러지만은 어찌됐든지 간에 역사는 거짓말 안
거짓말을 안 하죠.
네.
하잖아요.
네.
지금 원균 같은 분이 거기에 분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 하여튼 있었기 때문에
1.
예.
모든 전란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아, 정말
진짜.
그렇죠.
원균은 왜 이렇게 운이 좋고 맨날 그렇게 지지를 받았는지 그게 정말 미스테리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균에 관해서 살짝 추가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싸우다 죽은 줄 알아요. 마지막 목격자인 선전관이 무슨 얘기했냐면 더우니까 옷을 다 벗고 숲으로 이렇게 막 엉금엉 기어서 도망가고 좀 있다가 일본군이 몇 명 칼을 들고 쫓아갔다. 그게 끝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불분명하다고 해가지고 그렇지 많은 뭐 포장도 하고
싸우다 죽는 걸로 포장을 했지.
음.
뭐 이렇긴 하죠.
그리고 일본군 입장에서 삼도수군 통제사면 얼마나 거물이에요. 분명히 그 목을 펴거나 생포했으면
그냥 그 해군 그냥.
해군 참모총장이 도망간 거죠.
예.
떠들어도 이렇게 떠들진 않았을 거라고요. 예, 심지어 1차 진주성전 때 진주목사 김시민을 모쿠소라는 괴물로 만들 정도의
네.
음.
그렇습니다.
증오심을 가지고 있을 정도였으니까 원균을 실질적으로 일본군이 죽여서 수급을 베거나 생포했다면 누군가 기록 분명히 남겨놨겠죠. 그런 거 안 보면 그냥 제가 보기에는 싸우다 죽은 게 아니라 그냥 도망치다 사라진 거예요.
예. 예.
음.
자, 이번 시간 만약의 전쟁사는 경상 우수사이셨던 이순신 장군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가정을 나눴고, 이런 가정하에서 오늘날 일본이 과연, 그리고 우리가 일본한테 당했던 잃어버린 35년은 아예 없었다.
<laughs> 벅차오르네요. 네.
35년의 엄청난 기간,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웅장해지고 가슴 벅차집니다.
네.
그 해군 제복을 봤는데 단축구멍 하나, 그 다음에 달려있는 다 완장들의 거북선이 이렇게 그려져
네. 아, 그럼요.
네네, 맞습니다.
있더라고요.
지금 저기 해군사관학교에 그 만들었던 거북선 지금 전시돼 있어요.
야, 예.
네.
예. 그런 것만 봐도 정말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그렇죠. 네.
네, 대단하신 이순신 장군님 관련돼 가지고 이번에 만약에 전쟁사를 다뤄봤고요.
네.
정 작가님이 그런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만약의 전쟁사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